안녕하세요, 추천중고차입니다. 어, 오늘은 어, 고객님이 방문을 못 해주셔서 탁송거리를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인천 지역에 있는 매매단지를 이동을 해서요, 어, 벨로스터 차량 이천십일 년식 삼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을 어, 지금 출고하러 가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매매단지에서 음, 이동하고 뵙죠. 가시죠. 어, 지금 부천에서 인천 엠파크 허브단지로 와서요, 벨로스터 차량 지금 만나는 순간입니다. 제가 이전에 고객님한테 상담 드렸을 때요, 먼저 이제 차량을 제가 한번 봐드렸는데, 어, 고객님이 이제 고민해 보시고 가격 대비도 조금 이렇게 비교를 해 보시고 난 후에, 어, 차량 결정을 해 주셔가지고요, 제가 이제 대리인으로 차량 출고까지 해서 어, 사시는 곳 춘천까지, 어, 이제 보내드리는 거고요. 벨로스터 차량. 자, 이제 정비소로 이동을 할 거고요. 이제 빨리 정비를 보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 빨리 좀 갖다 드려야겠어요. 고객님이 전화를 굉장히 많이 와요. 굉장히 궁금하신가 봐요, 많이. 네, 고객님, 차 지금 출고했어요. 지금 이제 정비소로 지금 이제 이동할 거예요. 기름이 없어서 주유소에서 기름 좀 제가 넣었어요. 기름 넣고 그 다음에 정비소로 이제 제가 이동할게요. 네, 정비소에서 그러면 제가, 어, 다시 한번 전화 드릴게요.
교환한 지 뭐 한 천 킬로미터도 안 된 것 같아요.
천 킬로미터도 안 된 것 같고요.
어, 냉각수도 아주 괜찮고.
냉각수 한번 볼게요.
예, 아주 색깔이 좋고 깨끗하네.
아, 냉각수도요?
예, 음. 여기 보면 양, 이거 확인 안 되니까 보면 양은 많이 있고 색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오일통이 굉장히 하얘요. 그죠? 변색도 없고. 디스크도 보시면 녹이 많이 없고, 예.
예, 깨끗하네.
안에 보면 녹 흔적도 없죠? 그리고 지금 엔진오일 지금 요 팬을 보면 깨끗해요. 때가 끼지도 않았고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어, 엔진오일 간지가 얼마 안 됐다라고 지금 볼 수가 있겠죠. 어, 하부도 지금 긁힌 자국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엔진 밑쪽 부분 누유가 지금 비치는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죠?
뒤에도, 뒤에도 부식도 하나도 없고 깨끗하고 하체도 아주 깨끗하네요. 이 차는 A급이라고 볼 수가 있네.
자, 이제 점검은 다 끝났습니다. 어, 엔진이나 미션, 그리고, 어, 뭐 제동 시스템이나 그리고 오일 누유 부분, 그리고 뭐 브레이크 액이라든지 그런, 어, 오일 부분도, 어, 굉장히 지금 양호하고 A 등급이라고 지금 볼 수 있고요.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